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도서 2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대는 건전한 교훈에 맞는 말을 하십시오. 나이 많은 남자들은 절제 있고 위엄 있고 신중하고 믿음과 사랑과 인내심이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되게 하십시오. 이와 같이 나이 많은 여자들도 행실이 거룩하고 헐뜯지 아니하고 과도한 술의 노예가 아니고 좋은 것을 가르치는 사람이 되게 하십시오. 그리하여 그들이 젊은 여자들을 훈련시켜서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고 신중하고 순결하고 집안 살림을 잘하고 어질고 남편에게 순종하는 사람이 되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그대는 젊은 남자들을 권하여 신중한 사람이 되게 하십시오. 그대는 모든 일에 선한 행실의 모범이 되십시오. 가르치는 일에 순수하고 위엄 있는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책 잡힐 데가 없는 건전한 말을 하십시오. 그리하면 반대자도 우리를 걸어서 나쁘게 말할 것이 없으므로 부끄러움을 당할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주인 삼으셔서 함께 예배드리시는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난 한 주도 여러분들의 삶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었을 것이고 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겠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심으로 또 말씀을 선택하심으로 은혜의 한 주로 사셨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정의 달의 시작이었던 지난 한 주간 또 특별히 어린이날이 있으셨죠. 여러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이제 제 나이 또래 친구들은요, 이제 자녀들이 다 있어서 어린이날을 두려워하더라고요. 네, 어려워하더라고요. 제 친구가 이제 어린이날 사진 한 장을 보내줬어요. 에버랜드에 아이를 데려갔는데 이 매표소부터 놀이기구 타러 가는 그 광장이 사람으로 꽉 차 있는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막 이렇게 우는 표시로 문자를 보냈더라고요. 근데 그 부모의 마음이 정말 울 것 같은 마음이었을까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아이들이 좋아해서 아마 기뻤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고생하지만 힘들지만 자녀를 위해 희생하지만 이 가정이라는 공동체는요, 너무나 소중한 곳입니다. 여러분들은 가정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가정이요, 정말 영광스럽고 거룩한 공동체라는 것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왜 영광스럽고 거룩한 공동체가 가정인 것일까요? 세상에 많은 조직과 공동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서 만든 모든 것들은요, 사람이 만든 것이죠. 그래서 불완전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만든 조직이나 공동체는요, 각자의 이익을 위해서 만든 그런 공동체예요. 그래서 이해타산이 맞지 않으면 언제 어떻게 문제가 발생하고 와야 될지 모르는 것, 그것이 바로 세상의 조직과 공동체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가정은요, 누가 만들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공동체가 바로 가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을 잘 보시길 바래요. 가정은 자기 이익을 위해서 존재하나요? 그렇지 않죠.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또 자녀가 성숙하면 어때요? 부모를 위해서 섬기는 곳이 바로 가정입니다. 이익을 위해 존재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선한 것을 위해 나아가는 공동체가 바로 가정이라는 것이죠. 시대가 바뀌어서 이 가정의 형태가 겉으로는 많이 바뀌어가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제가 어떤 조사를 보니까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가장 많은 가구가 어떤 가구인지 아시나요? 예전에는 4인 가구가 제일 퍼센테이지가 많았다 그래요. 근데 요즘에는 1인 가구, 혼자 사는 가구가 40%가 넘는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은 퍼센테이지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시대가 변해가면서 가족 구성의 형태는 변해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여전히 내가 존재할 수 있는 것은요, 가정이 있기 때문이죠. 몸은 떨어져 있다 할지라도요, 여전히 가정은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공동체가 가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이 가정을 좀 더 소중히 생각하고 우리 가족들에게 사랑을 전달하는 그런 가정의 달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죠. 먼저 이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 어르신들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CF 보셨나요? 어떤 나이 지긋하신 남자 어르신이 CF에 나와요. 하루 종일 혼자 계십니다. 혼자 밥해 드시고, 혼자 뭐 사러 나가시고, 혼자 호두까 드시고. 근데 이 노인분이 대화하는 존재가 기계예요. 근데 이 노인이 이 대화할 상대가 생겼다고 좋아하십니다. 여러분, 그 CF 다 보셨죠? 그 CF 보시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나요? 여러분, 노인 인구들이요, 사망 요인 중에 하나가요, 고독사라고 해요.
아무도 의지할 곳이 없고 또 관리받을 사람이 없고 그래서 혼자 병이 들어서도요, 몸이 불편해도요, 병원에 갈 수 없고 약을 먹을 수 없어서 그렇게 고독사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다는 소식을 우리는 접하게 됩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화되고요, 점점 살기가 힘듭니다. 이제 눈에 불을 켜고 쫓아가지 않으면 소외되는 것이 이 세상이에요. 근데 그렇게 소외되는 계층 중에 노년층이 가장 급속도로 소외되고 낙오되고 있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시대적인 추세이기 때문에 국가적으로 이제는 관리해야 된다. 복지정책을 잘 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말한다고 하더라도요, 가정이 하나님의 것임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의 가정의 어르신들을 돌보고 섬기고 함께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가정의 주인 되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자녀된 우리들은 어르신들을 섬겨야 한다면 어르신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대접만 받으면 되는 걸까요? 물론 어르신들 살아온 이 세월 동안에 엄청난 고생을 하시고 엄청난 노력을 하신 것들 취하 받으셔야 되고 높임 받으셔야 되고 존경 받으셔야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요, 어르신들에게도 할 일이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마땅히 본분을 다해야 될 것들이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마땅히 해야 될 본분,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 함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디도서 말씀은요, 바울 사도가 크레타 섬에서 목회하는 디도에게 쓴 편지입니다. 이 크레타 섬은 어떤 곳일까요? 디도서 1장 12절에 크레타 섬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디도서 1장 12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크레타 사람 가운데서 예언자라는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크레타 사람은 예나 지금이나 거짓말쟁이요 악한 짐승이요 먹는 것밖에 모르는 게으름뱅이다 하였습니다. 네. 크레타 섬에 대해서 너무 막 <laughs> 설명했죠. 근데 이 정도로 크레타 섬이 엉망진창이었다는 거예요. 거칠고 포악하고 죄와 쾌락이 만연했던 곳, 이곳이 바로 크레타 섬이라는 지역이었다는 것이죠.
심지어 얼마나 이 섬이 타락했냐면 이 디도서 1장 6절 말씀에 장로를 선출할 때의 기준이 있어요. 근데 장로를 선출할 때 기준이 뭐냐? 한 아내의 남편인 자야 장로가 될 수 있다. 무슨 얘기입니까? 그 섬에는요, 아내를 몇 명씩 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만큼 타락한 이 섬이 크레타 섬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크레타 섬의 교회, 이 교회는요, 대부분의 성도들이 믿은 지 얼마 안 되는 초신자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또 이 사회가 타락하고 문란한 거 말고도요, 거짓 선지자들과 이단들이 득실거렸던 그 지역이 바로 크레타 섬이었다는 것이죠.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디도를 격려하기 위해 바울 사도가 이 편지를 썼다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디도를 격려하기 위해서 1장에서는 먼저 복음 위에 굳게 설 것을 디도에게 교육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2장 말씀에서는요, 그리스도인 가정을 온전히 세워야 될 것을 또한 디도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가정의 각 세대에게 행해야 될 것들, 지켜야 될 것들을 바울 사도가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 시대도요, 크레타 섬처럼 별반 다를 것이 없는 시대 아닙니까? 욕심과 교만이 가득 차 있고 쾌락을 따라 사람들이 살아가고 이기적으로 살아가고, 네. 요즘엔 결혼한 분들이 여자친구 남자친구 두는 게 다반사라 그래요. 오늘 우리의 시대도 이렇게 타락하고 쾌락이 만연한 시대입니다. 크레타 섬과 별반 다를 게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도 이 시대에 우리의 가정을 먼저 굳건하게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타락한 시대 가운데 우리는 가정을 어떻게 세워야 하는 것일까요? 또 특별히 우리 어르신들은 가정에서 어떤 본분을 다하셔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 1절과 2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는 건전한 교훈을 맞는 말을 하십시오. 나이 많은 남자들은 절제 있고 위엄 있고 신중하고 믿음과 사랑과 인내심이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되게 하십시오. 아멘. 먼저 바울 사도는요, 남자 어르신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절제하고 위엄 있고 신중하고 믿음과 사랑과 인내 가운데 서라고 바울 사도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먼저 원어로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절제하라는 말은요, 취하지 말라는 뜻과 같다고 해요. 어떤 것에 취하지 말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투명하게 서 있어라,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위엄 있게 있어라, 이 뜻은요, 근엄하고 존경받을 만한 사람으로 서라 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또 신중하라는 것은요, 감정 조절을 잘해라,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믿음과 사랑과 인내 위에 서 있어라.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뭘까요? 감정과 생각을 잘 조절해서 하나님께만 집중하라. 남자 어르신들을 향한 권면의 말씀이 바로 이것이라는 거예요. 감정을 잘 조절하고 생각을 잘 조절해서 하나님께 집중해라. 자, 남자 어르신들을 많이 저는 만나보게 돼요. 저희 아버지도 그렇고요. 또 저희 주변 친구들 아버님들도 이제 다 연세가 지긋하시죠. 이 남자 어르신들이 가장 어려운 점이 뭘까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공허함이에요. 공허함과 무기력함에 빠진다고 해요. 은퇴하기 전까지 사회에서 얼마나 잘 나가십니까? 높은 자리에 계시고 많은 일을 하시고 많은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가세요. 근데 너무나 야속하게요. 은퇴하고 나면 그 모든 것들이 하루아침에 다 날아간다는 거죠. 찾는 사람도 없고 전하는 사람도 없고 만나자는 사람도 없고 그렇다는 거예요. 또 가정에서는 어때요? 이제 쓸모없는 존재처럼 취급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무기력함과 공허함을요, 감정으로 표출하는 어르신들이 있어요. 막 예민해지고 신경질을 내고, 그런 분들이 계시죠. 또 게으름으로 표출하는 분들이 있어요. 하루 종일 잠만 주무시고 술만 드시고, 하루 종일 자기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있고 씻지도 않으시고, 그렇게 게으름으로 표출하시는 어르신들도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야기를 해요. 남자 어르신들께 마음을 잘 다스리십시오. 그동안 쌓은 나의 인품, 명예가 무너지지 않도록 마음을 잘 다스리십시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의 인생의 목적을 점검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서 잘 되고 돈 벌고 높아지려고 한 것이 나의 인생의 목적이었다면 이제 썩어 없어질 세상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 나라가 인생의 목적이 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야기하죠. 믿음과 사랑과 인내 안에 서도록 노력하십시오. 오늘 우리가 먼저 점검해야 될 것, 남자 어르신들이 점검하셔야 될 것, 내 인생의 중심이 세상이었고 돈이었다면 우리는 허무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나이 들수록 왜요? 대접받지 못하니까요. 무시당하니까요. 이제 쓸모없는 존재처럼 느껴지니까요. 그러나 나의 인생의 목적이 주님 나라가 되고 예수님의 말씀이 될 때 우리의 인생은 아직 쓸모있고 끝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과 사랑과 인내로 하루하루를 주님 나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허무해지지 마십시오. 공허해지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더 좋은 목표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것을 위해 끝까지 달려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 사도는 이어서 이제 여자 어르신들을 향한 권면을 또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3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이와 같이 나이 많은 여자들도 행실이 거룩하고 헐뜯지 아니하고 과도한 술의 노예가 아니고 좋은 것을 가르치는 사람이 되게 하십시오. 아멘. 바울 사도가 또한 여자 어르신들께도 권면의 말씀을 합니다. 먼저 행실을 거룩하게 하래요. 헐뜯지 말래요. 과도한 술에 취하지 말라 말합니다. 그리고 좋은 것을 가르치십시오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먼저 행실을 거룩하게 하라는 소리는 무슨 이야기일까요? 이것을 원어로 해석해 드리자면요, 외모를 단정하고 공손하게, 품행을 공손하게 단정하게 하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요, 여자는 점점 남자가 되고요, 남자는 점점 여자처럼 됩니다. 그래서 여자 어르신들이요, 행동을 막 하실 때가 있어요. 네. 어떤 상황에 생각하지 않고 그냥 말씀을 불쑥불쑥 하실 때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젊어서는 많이 참고 사셨어요. 우리 어머니들이. 참고 사셔서 마음에 응어리가 많고 원한이 많으세요. 나이 드니까요, 이제 더 이상 못 참겠다 해갖고 막 하고 싶은 말씀을 막 하실 때가 있다는 것이죠. 예전에 제 친구가 피트니스 클럽을 운영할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제일 무서운 고객이 아주머니들이에요. 할머니들이에요. 여과 없거든요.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다 얘기하고 막 거의 뭐 무서운 <laughs> 깡패처럼 행패 부리시고, 그래서 제일 상대하기 어려운 고객이 할머니, 아주머니들이었다 그래요.
저희도 카페를 운영하죠. 그런데 오시는 손님들 중에 여과 없이 그냥 하고 싶은 말씀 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때로는 손님들이 많이 몰려서 음료가 늦게 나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오시자마자 이제 손님이 주문하시면 음료가 좀 늦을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한다고 해요. 근데 그러면은 아유 뭐 사람도 별로 없구만 이런 이야기를 막 하고, 아우 여긴 좁아서 못 있겠다 이렇게 비꼬는 <laughs> 말씀을 하시고 다른 곳으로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대부분 여자 어르신들이에요. 자, 그렇죠. 뭐 나이가 들수록 남성성이 강해지니까요. 또 나이가 들수록 마음에 쌓이는 응어리들이 표출될 수 있으니까요. 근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바울 사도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헐뜯지 말아라. 인생의 경험, 우리 여자 어르신들 인생의 경험이 많으시죠. 그래서 이제는 어떤 상황이든 어떤 사람이든 단번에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때로는요, 그 사람을 평가하고 비방하고 공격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바울 사도가 또한 이것을 경계했다는 것입니다. 선한 의도가 있지 않으면, 사랑으로서 그런 말을 하지 않으면 그것 또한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 사도가 술 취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거 좀 의외죠. 보통 남자들이 술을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자, 이 시대의 문화를 좀 아셔야 돼요. 이 크레타 섬이 그리스죠. 그리스는 지중해 위치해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석회암 재질로 땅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귀했어요. 그래서 이 지역 사람들은 맥주를 물처럼 그렇게 마셨습니다. 근데 때로는요, 이 술에 중독되어서, 이 술에 집중되어서 정신을 못 차리고 하루 종일 취해 계시던 여자 어르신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것을 오늘 우리 시대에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말고 다른 것에 집중되어 있는 것이 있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여자 어르신들 어떻습니까? 주말 연속극 드라마 너무 좋아하시죠? 일일 드라마. 네. 그것 때문에 어떤 어르신들은 목사님한테 설교 빨리 끝내달라고, 집에 가서 드라마 봐야 된다고. 네. 그러신 분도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또 쇼핑 얼마나 좋아하세요? 돈만 생기면 백화점 가시고, 또 요즘엔 집에서 TV만 키면 쇼핑이 나오잖아요. 그렇게 쇼핑에 중독되어 계시고, 여행 좋아하시고, 화초 가꾸시고, 운동하시고, 이런 거 취미로 가지시는 거 좋죠. 하지만 그것에 중독되어서 그것이 하나님을 가리는 것이 된다면 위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신에 바울 사도는요, 좋은 것을 가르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좋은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열매를 가르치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누구나 다 알죠. 할아버지가 더 따뜻합니까? 할머니가 더 따뜻합니까? 할아버지가 더 좋다는 사람 본 적이 없어요. 할머니가 마음도 따뜻하시고 더 잘 챙겨주신다고 이야기하죠. 바로 우리 여자 어르신들이 품어야 될 마음이 그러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냥 인정이 아니라요, 하나님 말씀으로 비롯된 성령의 열매로 비롯된 그 따뜻한 마음이면 그것이 바로 오늘 바울 사도가 권면한 좋은 것을 가르치는 존경받는 어른이 되는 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여자 어르신들, 마음의 응어리 많으시죠? 하나님 앞에서 말씀으로 푸시길 바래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푸시길 바랍니다. 내가 승질낸다고 응어리 없어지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해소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사랑해 주십시오. 하나님 말씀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품고 사랑할 때 후대 세대로부터 존경받는 어르신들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 사도는요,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4절부터 6절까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부터 6절까지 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젊은 여자들을 훈련시켜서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고 신중하고 순결하고 집안 살림을 잘하고 어질고 남편에게 순종하는 사람이 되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받지 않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그대는 젊은 남자들을 권하여 신중한 사람이 되게 하십시오. 아멘. 바울 사도가 마지막으로 권면하는 것이 있습니다. 남자 어르신이던 여자 어르신이던 공통적으로 권면하는 것, 끝까지 좋은 것을 가르치라는 것이죠. 말로만 하라는 소리가 아니라요, 잔소리하라는 게 아니라요, 행동으로 본을 보이라. 바울 사도가 우리에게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바뀌었다 하더라도요, 후대 세대는 전 세대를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남자 어른을 따라가게 되고요, 여자 어른을 따라서 똑같이 걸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남자 어르신들이 감정을 조절하고 믿음과 사랑과 인내로 끝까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선다면 그 뒤를 따르는 남자들도요, 절제하며 신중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이고요. 여자 어르신들이 좋은 본을 보여서 가정을 잘 꾸려나가고 또 본분을 다하고 또 따뜻한 마음으로 자녀들에게 본을 보인다면 뒤따르는 여자들도 그 여자 어르신들을 따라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가 가정이 무너지고 남녀가 분열되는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어쩌면 우리가 젊었을 때에, 여러분들이 젊으셨을 때에 남편을 원망하고 싸우고 또 남편들은 가정을 살아가지 않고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살았기 때문은 아닌가. 우리가 반성하며 회개하며 지금부터라도 그리스도인 된 본분을 다하시고 본을 다하시고 말씀 위에 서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은 눈부시게 발전해 갑니다. 하지만 발전한다고 그 발전 속도를 잘 따라간다고 행복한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언제나 행복의 조건은 바뀌지 않습니다. 내 마음을 잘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진리를 따르는 자만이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 진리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것은 이론이에요. 우리가 그것을 정말 믿고 그렇게 살기 위해서는 우리 가운데 모델이 필요합니다. 그 모델이 바로 먼저 믿으신 어르신들이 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퇴를 하셨어도 건강이 좋지 않아도 나이가 점점 들어가셔도요, 끝까지 여러분들에게는 할 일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악한 사단의 속삭임에 넘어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허무해지지 마십시오. 건강이 안 좋다고 절망하지 마십시오. 그래도 우리에게는 할 수 있는 것이 있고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를 주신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허무해지고 슬퍼지고 막 화가 올라올 때, 아, 사단이 내 마음을 조종하는구나, 유혹하는구나, 그것을 깨달으시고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을 살게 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말씀에 온전히 서셔서 오늘 바울 사도가 권면하는 남자 어르신답게 여자 어르신답게 존경받아 마땅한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끝까지 하나님 나라를 향해 달려 나아가시는 오늘 예배드리시는 우리 모든 어르신들, 또 그 어르신들을 섬기며 사랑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